안녕하세요. 행동대장 김대용입니다. 오늘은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위험 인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험 인자란 자폐 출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유전적, 환경적 요소를 위험 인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44명 당 1명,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출현율이 44명 당 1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출현율은요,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, 이 CDC의 ADDM 네트워크에서 밝힌 출현율인데요. 딱 2000년도에 150명 중에 1명이 자폐라고 이야기했던 것에 비하면은 20년 만에 이 출현율이 급격하게 증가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나라 교육부에서도 이 학령기 아이들을 대상으로 발달장애의 비율, 그다음에 장애 학생의 비율을 이제 매년 발표하고 있는데요. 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비롯한 이 발달장애 학생의 비율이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이 특수교육 통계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자폐는 왜 증가하고 있을까요? 어떤 요소들이 이 자폐 위험 요소라고 할 수 있을까요? 먼저 이 유전자 문제를 조금 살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유전자와 관련된 것들은 밝혀진 게 굉장히 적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100%가 다 밝혀진 것이라면 한 1% 정도밖에 밝혀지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. 이 유전적인 요인이 굉장히 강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추측할 수 있는 요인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 형제가 있다. 그러면 형이 자폐 스펙트럼으로 진단을 받았다. 그러면 동생이 자폐로 진단받을 확률이 굉장히 늘어난다고 해요. 그러니까 뭔가 유전적인 요인이 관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암시할 수 있죠. 예를 들어서 형제 중에 자폐가 있으면 동생은 5명 중에 1명 정도는 자폐로 진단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또 이제 남녀의 차이를 통해서 또 유전자의 그런 차이를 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뭐 XY 염색체, XX 염색체 이렇게 남성과 여성을 이제 구분할 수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여성보다 그 남성이 4배 정도 더 이 자폐 진단율이 이제 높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아서는 뭔가 이런 염색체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무엇인가가 있다라고 지금 추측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은 뇌구조의 차이도 조금 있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이 자폐 아동의 한 10%에서 20% 정도는요, 영유아기에 머리가 조금 더 빨리 커진다라고 뭐 이야기를 하는 이런 연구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고, 이런 부분들도 이 자폐 위험 요인이 아닐까라고 지금 추측하고 연구가 되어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Autism Speaks에서 이야기하고 검증된 이제 자료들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요. 부모의 연령이 높을 때 이 자폐의 위험이 증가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왜 그런지는 밝혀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. 또 최근에는 임신 중에 또는 이 출생 중에 합병증 때문에 이 자폐 스펙트럼이 위험도가 높아지는 게 아닐까 이런 연구들도 이제 존재합니다. 예를 들어서 극 26주 이전에 조산을 했다든지, 또는 저체중 출산이라든지, 또는 이 쌍둥이나 이 새쌍둥이 이런 다태아 임신 같은 경우에도 자폐 위험이 조금 위험도가 좀 높아질 수 있다라고 좀 보는 견해들이 있고요. 요즘 임당 검사들 많이 하시죠. 그 임신 중에 이 당뇨에 대한 부분들도 자폐와 관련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, 또는 아이가 태어났을 때 황달기가 있으면 또 그런 것처럼 보인다, 그렇게 보는 그런 견해들도 존재는 합니다. 그 다음으로는 1년 간격으로 임신을 하시는 경우, 이런 경우에 이 둘째에 대한 자폐 스펙트럼 장애의 위험성이 증가한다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좀 이런 것들을 종합해 봤을 때 또 Autism Speaks에서는 엽산을 잘 먹는 게 또 이 위험을 감소하는 것 같다라고도 이야기는 하고는 있습니다. 여러 가지 유전적, 환경적인 요인들이 이제 제시되어지고 언급되어지고 이제 추측되어지고 있지만, 반드시 오늘 제가 소개한 이 내용들이, 이 요소들이 있으면 반드시 아이가 자폐가 된다, 이런 거는 절대 아닙니다. 다만 수많은 인자들 중에서 그냥 하나일 뿐이고 위험도를 조금 높일 수 있다는 그런 점을 항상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자폐 유발과 관련된 이 위험 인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중요한 것은 이런 위험 인자들을 단순히 아는 것, 이런 것에서 그치지 말고 이 자폐 스펙트럼을 지닌 사람들에게 어떤 서비스와 지원을 할 것인가가 뒷받침되고 그런 것들을 채우기 위한 전문성이 따라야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행동대장 김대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